골고만 이렇게 나와요. 나와도 좀 더 나와야 되는데, 아.
어둠에 의탁하라.
베누스의 저주가 구름과 사라지고 있는 것일까?
시브 존나 안 나오네. 저 얼마예요, 시브? 저 씨발놈들 또 왔어, 저거. 아. 와, 골고라이언이 좀 세네, 그래도 거기. 또 왔네, 씨발놈들 저거. 아, 정신 안 차리네. 여기서 까야겠다. 아. 콩, 씨발, 존나 안 나와. 야, 근데 지금까지 씨발 하나 안 나온 건 좀 오버 아님? 조로의 에이스의 애새끼들 존나 따라다니네, 씨. 와, 너무하네! 아, 존나 짜증나네. 왜 이렇게 안 떠?
힘을 합친다고 뭐가 달라지겠느냐?
야, 뭐야? 야, 이거 뭐야, 진짜야. 와, 이제 하나 나왔어, 제발. 아, 기분띠. 아, 감사해요. 그래서 니라도 어디야? 형 잊어버릴 것 같아서 간간히 한마디씩 할게. 쓰레기템 다 줘. 보겸 똥바지한테 아무것도 안 준다. 내 고추털 200개 건다. 씨발놈. 절대 안 준다. 저 새끼 끝내 또 입터네. 씨발 새끼. 아우, 새끼. 너 안 줘, 씨발놈아. 내가 한 마리 지킨다, 씨. 아. 좀 나와줘, 제발.
Turn it up.
아니, 나와줘, 좀, 제발.
Just turn it up.
붉은사제 깃털?
That's right.
BJ 솔림 감사해요. 어서와요. 와, 아. 지발. 뭐 이렇게 안 뜨는 거야? 야, 이거. 와, 얼마 만에 나온 거야? 아. 아.
짜증 지대로다.
한 손에 BBI 뭐라고? 야, 땅크야. 너 무슨 해먹었냐? 뭘 또 없어져, 없어진 개뿔이나.
눈이 보이는군요.
셀라함의 비르키?
오늘도 바쁘신가 봐요.
성을 차지하고 싶은가?
아, 씨, 에이. 뭐 이렇게 안 또 막판에. 차들 한번 탈까? 야, 지금 몇 개 남았을 거 아니야, 얘들아. 지금 몇 개 남았을 거 아니야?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내 곁에만 머물러요. 떠나면 안 돼요. 아, 없잖아, 열쇠가. 미친 엉덩이 새끼야. 존나 망했잖아. 이걸? 이걸 마지막 한 방에? 아, 나 부스터 씨발, 야, 나 누가, 야, 얘들아. 야, 이거 얘들아, 나 1200원만 줄 사람 있냐? 남는 사람? 아, 제발, 얘들아. 부스터인데. 이거 못 넘기겠어. 아, 제발, 나 부스터야, 이거. 나 부스터야. 자, 일단 중간 집계 한번 해보자. 골고라이언 이거 몇 개? 하나 2,000 이거 2억.
세상에서 날
47만원인 각인데. 47만원인 각인데, 이거 게이드가 아닌가? 야, 러트나, 이거 인벤을 잘 가지고 있어. 알았지? 이거 떼먹지 마라. 떼먹지 말고. 이런 거, 야, 이런 거 얼마야?
오늘도 좋은
해방된 하트비트 메가폰 같은 거. 뭐야, 비싸네.
내리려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
보겸 똥바지 진짜 양심 없다. 골고상자 달래.
전해라.
레벨 5짜리 키우면서 키우지도 않는데. 1% 아니야 근데? 그래도 200이면 어디야? 이건 깠어야 돼. 이건 깠어야 돼 근데.
150의 저 세상에서 또
야, 러트나! 러트나! 이거 고의 잘 가지고 있어라, 알았지? 일단은 주력템을 형한테 보내놓을게. 한 손에 총 들고. 주력템을 형한테 보내놓고, 쩌리템들 강화권들 있지, 이런 거. 가지고 있다가 형, 나 내일 줘야 돼, 알았지? 아, 러트나, 형이, 너도 어떻게 보면 GBK 직원이잖아. 헬만 도는 직원이긴 해도, 내 방송 직원이 이제 유튜브 관리자 직원이랑, 이제 기현이랑, 너도 어떻게 보면 헬만 돌긴 하지만은, 형 걸 대리하잖아, 네가. 계정. 헬 직원이잖아. GBK 직원이잖아, 너도. 직원이잖아. 그러니까, 네가 내일 해야 될 게 뭐냐면은, 지옥 직원. 그러니까, 네가 내일 해야 될 게 뭐냐면은, 딱히 뭘 없어. 근데, 그 뭐냐. 네가 내일 해야 되는 게, 형이 강화를 다 하잖아. 돈을 많이 쓸 거 아니야. 이런 쩌리 강화권들을 다 팔아서 돈을 만들어내. 알았지? 땡까지 말고, 이 새끼야, 좀. 알았지? 너무 땡까지 말고. 알았지? 맞죠? 한 손에 층 들고 아니죠? 총 들고죠? 키, 것을, 홍깍. 이것도 보내. 이거 6천만원이니까. 러트나 이거 기대했지? 이 새끼, 쌩깔라 했네, 이 새끼. 이거 해먹을라 했네. 쩌신 올워접. 똥바지야, 골고는 개소리고, 어? 개소리 좀 하지 말고.
데려오거든.
뭐야, 카시 서비야?
나는
진짜 카인 서버였으면 내가 여기 있는 거 다 줬다. 카시였으니까, 진짜 네가 서버 탓을 해라. 똥바지가 뭘 또 캐리를 해. 아, 똥바지 뭘 캐리해. 근데 좀 비싼 게 없어.
이미 극락세계에 와 있다고 전해라.
없어. 물음표? 와, 초심 존나 잃었다. 와.
저 레벨 때 만약에 던파 처음 하면 저것만 줘도 씨발. 아, 근데 던파가 좀 아쉬운 게 유니크의 존재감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, 진짜로. 존재감이 거의 없잖아. 이게 진짜 옛날에 노페랑 노이어페라랑 비명굴 헬 한참 돌 때 녹도 때는 유니크 하나만 먹어도 진짜 대박이었는데 안 그냐? 그때 유니크 하나에 천몇만 원씩 하니까 이게 아 진짜 아 뭐야 보겸 same 페이커? 말도 안 되지. 페이커가 존나 잘하는데. 야, 페이커 기분 나쁘겠다. 존나 오바야 저거. 오늘 애들한테 줘야 될 돈이 나사한테 11만원 줘야 되고 러트니한테 24만원. 오케이. 러트니한테 24만원. 러트나 헬 바로 돌아라. 러트나 헬 바로 돌아라. 꼭 먹어라 이거 헬 알았지? 꼭 먹어라. 아 진짜 오늘 꼭 택틱 하나 먹어봐라 알았지? 어. 러트나 그리고 골고라이언 상자 하나씩 좀 빼지 좀 말고 아 밑장 빼기 좀 하지마. 자부심을 가져 러트나. 너도 GBK의 직원이야. 어? 1대 직원 뿔테, 2대 직원 기현, 3대 직원 너. 따지고 보면 내가 사장이면은 지금 뿔테가 지금 부장, 기현이 과장, 너 지금 신입사원이야.